아빠! 기억나? 우리 어렸을 때 여기 엄청 많이 와서 놀았었는데. 아니 왜? 아빠 큰 식당에서도 일했었고, 어, 큰 호텔에서도 일했었잖아. 근데 호텔에서 일할 때는 이따시만한 모자 쓰고 일하는 거 사진으로나 봤지. 정작 내가 한 번도 못 봤잖아. 그리고 큰 식당에서 일할 때는 너무 바빴어. 근데 어느 날 아빠가 우리 학교 앞에 딱 분식집을 차린 거야. 난 그때가 제일 좋았다. 아빠 맨날 볼 수 있었으니까. 진짜 이상하게 나는 아직도 그때 생각이 나. 뭉근하고 따뜻한 공기, 사람들 말소리, 아빠 뒷모습, 그리고 내 앞에 놓인 작은 떡볶이. 아빠, 만약에 내가 요리사 한다면 어떨 것 같아? 화 안 낼 거지?